태양을 제외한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은 프록시마 센타우리라는 별입니다. 이 별은 영화 아바타의 배경으로 나타나서 이름이 익숙하게 들리는 분도 계실 겁니다. 프록시마 센타우리는 지구로부터 약 4.24광년 떨어진 위치에 있다고 하는데요. 이 거리는 빛의 속도 30만 km/s로 4.24년 동안 이동한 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별도 이렇게 먼 거리에 있는데 우리는 직접 재보지 않고 별까지의 거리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별까지의 거리를 구하기 위해선 먼저 시차의 개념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간단하게 손가락을 눈 가까이에 대고 한쪽 눈씩 번갈아 보면 손가락의 위치가 배경에 대해 왔다 갔다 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때 관측하는 위치에 따라 가까운 물체의 위치가 멀리 있는 배경에 대해 달라져 보이는 각도를 시차라고 합니다. 이 시차는 물체가 가까워질수록 커지고 멀어질수록 작아진다는 원리로 별까지의 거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 별의 시차는 우리가 한쪽 눈씩 번갈아 보는 것처럼 지구가 태양 주위를 공전하는 6개월 간격으로 관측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시차의 절반을 별의 연주 시차라고 하고, 이 연주 시차 역시 별까지의 거리가 가까울수록 크고 멀수록 작습니다. 처음에 보았던 별인 프록시마 센타우리의 연주 시차가 약 0.76초로 측정되는데, 여기서 각도의 단위인 1초는 3600분의 1도에 해당하는 아주 작은 각도입니다. 별까지의 거리를 공식으로 나타내면 별까지의 거리는 연주시차분의 1이고, 이 공식에 의하면 연주시차가 1초인 별은 1파섹의 거리에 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1파섹은 3.26광년의 거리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0.1초인 별은 10파섹의 거리, 0.01초인 별은 100파섹의 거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별까지 거리를 구할 수 있는 이 연주시차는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고 있다는 지동설의 중요한 증거가 되었기 때문에 당시에는 이를 관측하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3600분의 1도보다 작은 값을 구하기에는 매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측정한 사례를 살펴보면 1838년 독일의 프리드리히 베셀이 백조자리 61번 별의 연주시차를 측정한 것입니다. 이때 베셀이 측정한 연주시차는 약 0.63초, 즉 0.0001742도입니다. 거리로 환산하면 이 별은 100조 킬로미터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 발견은 우주가 생각보다 훨씬 크고 넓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게 해주었고, 또 다른 거리 측정 방법의 기초가 될 수 있었습니다. 다만 100파섹 이상 멀리 있는 별은 연주시차가 매우 작으므로 연주시차를 이용하여 거리를 측정하는 것은 어렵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별까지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과 처음 연주시차를 발견한 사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간단하면서도 중요한 이 연주시차를 이용한 거리 측정 방법을 잘 기억해 주시는 것으로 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